왔습니다. 바닥권에서 입질이 왔는데 <laughs> 바닥권에서도 저볼. 왔습니다. 바닥에서 입질이 들어왔습니다. 오우씨. <laughs> 테트라 앞에 쏨뱅이. 아, 기대가 순간 기대했는데 쏨뱅이가 나와줍니다. 왔습니다. 오케이, 힘을 좀 쓰네요. 멀리서 이건 볼락일 것 같습니다. 멀리서 와가지고. 네, 와, 사이즈 좋은 볼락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물이 이제 조금씩 차면서 바닥권에서 볼락이 한 마리 나와주네요. 가까이서 나왔으면 <laughs> 쏨뱅이일 텐데. 몇 센치냐. 이거 이렇게 뒤집어야 되는데. 오, 킵 사이즈 16 나오네요. 16. 네, 오늘 저녁 맥전포에서 맥전포 테트라 끝에서 낚시를 한 3시간 정도 해봤는데 아직까지 <laughs> 네, 볼락이 꽃이 피고 그러진 않네요. 바닥권에 네, 채비 운영을 하면은 운 좋게 오늘 한 마리 <laughs> 네, 킵 사이즈 잡긴 했는데 채비 손실이 네, 좀 많았습니다. <laughs> 네, 다음에 또 다른 포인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